좀 말을 쓸 것 같아요. 말을 공격했을 것 같거든요. 왜냐면 외통을 못 보니까. 외통은 지금 2선에서 나옵니다. 자, 귀마 대 귀마 후수. 자, 이제 귀마가 나왔기 때문에 농포질 당하지 않기 위해서 차를 뽑아 들고 면포 잠깐 타임. 30초 양차 먹기 형태가 나왔어요. 자, 면포까지 놓고 국 내리시겠지. 이때 30초 양차 먹기 딱 기다리고 계시면 돼요. 오, 이분 잘하셔. 30초 양차 먹기 안 당하시려고 차를 피하시네. 응징 당해야지. 이상한 장기 두면. 자, 그 다음에 이분 괴롭힐 수 있는 수가, 이런 분들 약점이 어디냐면 이제 졸병에 되게 약하거든요. 자, 이런 분들이 이제 졸병 장기에 되게 약해요. 상으로 지금 왼쪽 그 조를 쳐서 약화시켜 놓는 거는 다 의미가 있습니다. 나중에. 둘 거 없어 이제. 이 자리 누가 봐도 좋습니다. 이 자리. 네, 고등마로 튀어나올 확률이 높죠. 그러면은 여기서 굳이 싸울 필요가 없어. 고등마 일부러 나오게 만들고 포 움직여라. 자, 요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.
이 자리는 이제 산길이다 보니까 마가 그냥 죽을 것 같고, 때리고 만질만질 걸고, 그 다음에 이게 연속기예요. 자, 계속 거는 거예요. 이렇게 귀찮게. 그 다음에 뭐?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또 쫓아주면은 이 자리. 자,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졸이 걸렸기 때문에 올리실 겁니다. 강제로 차대. 그러면 이제 이 포는 이제 못 쓰는 포, 없는 포, 없는 포. 오케이. 이제 이렇게 두고 장기하는 거지. 원악마를 짤 수도 있고, 그냥 뭐 이렇게 무난하게 갈 수도 있고, 들어섰는데 요렇게 할 수도 있고, 요렇게 할 수도 있고. 그 다음에 뭐 차가 올라오겠죠, 당연히. 원악마 형태로 지켜주면은 딱 좋아요, 지금. 그러면 상으로 치나요? 이러면 이제 못 먹겠죠. 이제 뭐 상으로 요거 치는 정도인데, 상으로 치는 정도. 자, 먹고 부동, 뭐 포로 여기 끼울 수도 있고. 오케이. 그러면은 당연히 이제 요거를 먹었을 때 차로 먹겠네요. 알고 있으면 됩니다. 자, 어차피 뭐 졸로 뭐 먹을 수도 없고 밀 수도 없고. 스무스하게 가네.
궁 틀고. 근데 이분이 뭐 둘지 모르겠어요, 지금. 워낙 변칙 장기를 두시기 때문에 예측이 안 돼. 이게 뭐지? 살을 내려야 됩니다. 무조건. 사 내려야 돼, 무조건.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. 아, 이거 너무 큰 실수인데. 너무 큰 실수예요, 지금. 살을 내리면 되는데. 혹시 마가 나와서 마대를 할 수도 있는데. 아, 이 수 자꾸 늘어나는데. 응?
제가 지금 외통수를 보고 있거든요. 이분이 이제 공격하는데 빠져가지고 외통수를 못 보고 계신 것 같아서, 왜냐면 이쪽 말을 쓸 것 같아요. 말을 지금 수비에 써야 되는데 왜 공격했을 것 같거든요. 왜냐면 외통을 못 보니까. 외통은 지금 이 선에서 나옵니다. 자, 이제 이 자리에 갈 수도 있는데 일단은 네, 들어오고 그 다음에 포가 이 선에 와서 이제 외통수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려면 일단 마가 이탈을 해야 되는데, 말을 이탈시키고 이탈되면 끝나요. 마는 여기 안 올 거란 말이야. 죽기 때문에 마는 무조건 옆으로 갈 텐데 그때 이제 요렇게 두셔야 바로 외통수입니다. 다른 수는 다 틀렸고 이거 하나만. 그래서 마가 이 자리 가서 이 자리 가서 여기를 지키는 수가 있었는데 그것도 안 돼. 이제는 떴기 때문에 끝. 네, 요렇게 외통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이 선을 못 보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. 만약에 보고 있다. 안 통하겠죠. 포를 넘겨서 뭔가 마로 가운데를 지킬 거니까. 근데 지금은 상대가 모르니까 가능한 겁니다. 먹더라도 외통수. 그쵸, 이제 끝. 요게 막으려면 예, 와 하셔도 됩니다. 자, 막으려면은 막을 수 있었어요. 여기서 공격을 하지 말고 막으려면 막을 수 있었어요. 여기서 뭐 지금 이제 강제로 빨리 이거 좀 들려보내고 막으려면 막을 수 있었어요. 충분히. 제가 봤을 때는. 이렇게 되는구나. 아, 너무 안 좋다 모양이. 어떻게 막아야 되지? <laughs> 이거 어떻게 막아야 돼 이걸. 자, 모르겠습니다. 저도 어떻게 막아야 돼? 수고하셨습니다.